네, 안녕하세요. SH 컴퍼니 대표 신종현입니다. 자, 오늘은 면목동에서 가장 큰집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베란다 하나 구조이고 아파트 구조로 설계가 되어 있는 매물입니다. 거실은 가로 사이즈가 몇 미터였지?
예, 이런.
아무튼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엄청 넓고요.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청정기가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은 거실과 분리형 구조로 설계가 되어 있고 냉장고와 김치냉장고 그리고 식탁 자리까지 완벽하게 확보가 되어 있고 주방에 환기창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안방 한번 보겠습니다. 안방은 양쪽으로 창문이 설치가 되어 있어 개방감이 좋고 채광까지 굉장히 좋은 방이고요. 시스템 에어컨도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 욕실이 굉장히 넓은데 샤워 부스와 환기창까지 설치가 되어 있는 매물입니다. 어, 다음은 중간방 한번 보겠습니다. 어, 중간방은 투룸 안방만큼이나 넓게 잘 나와 있고요. 자녀분 방으로 꾸며주시기 좋습니다. 어, 다용도실 사이즈가 다용도실 빼고 다 넓은 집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작은 방 한번 보겠습니다. 어, 작은 방도 반듯한 구조로 잘 나와서 자녀분 방으로 꾸며주시기 좋은 방인 것 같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인데요. 어, 메인 욕실에도 샤워부스와 환기창까지 설치가 되어 있고 평수도 굉장히 넓네요. 어, 다용도실 빼고 넓은 어, 면목동 신축빌라 현우매스티지고요. 진짜 실평수는 스물여덟 평 가까이 되기 때문에 대가족이 거주하시기 좋고 재래시장과 대형마트 그리고 학군이 인접해 있어 거주하시기 좋은 매물입니다. 아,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 문의 전화 주세요. 감사합니다.